반갑습니다. 노동존중사회 실현을 위해 현장에서 늘 애쓰시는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새해가 엊그제 시작된 것 같은데 벌써 대동강물도 풀린다는 이제 우수도 지나고 이미 봄은 우리 곁에 깊숙이 온 것 같습니다. 우리 노동자들도 정말 겨우내 꽁꽁 얼었던 그런 산들이 이제 봄이 오면서 녹듯이 따뜻한 온기가 잘 전해지고 또 잘 풀렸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국노총 위원장에 취임한 지 1년이 이제 조금 더 넘었습니다. 저는 조합원들에게 신뢰받는 위원장 그리고 약속을 지킨 위원장이 되고 싶다고 취임사 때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지금도 저는 제가 초심을 잃지 않았는지 생각과 의지가 약해지진 않았는지 돌아보고 또 돌아봅니다. 지난주에 저는 근로복지공단 노조 산하의 수원지사와 철도사회산업노조 시흥 차량지부를 다녀왔습니다. 근로복지공단 노조 조합원들은 출퇴근 산재 처리 업무 처리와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사업이 추가로 배정됐지만은 인력과 공간이 마련되지 않아 엄청난 노동 강도와 장시간 노동에 시달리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근로복지공단이 복지를 주도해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사실 복지가 없는 그런 밥 먹을 장소조차도 없는 그런 현장을 보고 왔습니다. 노동자들의 복지 업무를 담당하는 근로복지공단에서 정작 내부 노동자를 위한 복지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부는 근로복지공단 노동조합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고 적절한 인력을 배정하여 노동자의 근무 환경 개선에도 최선을 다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철도사회산업노조 소속인 시흥 차량지부에서는 철도 정비와 차량 청소를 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만났습니다. 철도 정비 업무를 담당하는 노동자들은 대부분 고령자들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분들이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정규직화에 대한 여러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바가 있습니다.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의 근본 취지가 노동자의 고용 안정과 처우 개선에 있는데 이분들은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로 인한 해고될 것을 두려워하고 계셨습니다. 현재 용역회사의 정년은 65세인데 직접 고용되면 60세 정년을 적용받게 되어 회사를 그만둬야 한다는 그런 걱정들을 하셨습니다.
저는 생명안전 분야의 공공부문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직접 고용하되 오랜 노하우와 기술을 필요로 하는 고령노동자의 업무는 정년을 더 늘려서 노동자가 해고되지 않고 자신의 기술을 발휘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량 청소를 담당하는 여성조합원들은 최저임금을 적용받고 있었습니다. 국가계약법이 개정되지 않아서 지난해 임금과 올해 임금이 차이가 없었습니다. 올해 최저임금인 시급 7,530원보다 낮은 금액을 받고 있었습니다. 정부와 공공기관은 용역 계약 체결 시 최저임금 인상분이 반영될 수 있도록 제도를 하루속히 개선해야 합니다. 또한 공공부문 상시 지속적 업무에 종사하는 비정규직은 정규직으로 직접 고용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한국노총 산하에는 JTIK, 썬코어, KPX케미칼 등 장기투쟁 사업장이 있으며 형지 에스카의 노조는 정리해고에 맞서서, 그리고 담배인삼노조는 은행과 정부의 낙하산 인사에 맞서 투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들 사업장의 분쟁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줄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국회 환노위는 오늘 새벽 노동시간 단축 관련 건기법안 개정안에 전격 합의한 바 있습니다. 여야 합의안은 일부 의미 있는 내용도 있습니다만은 위법한 행정지침에 면죄부를 주는 내용입니다. 여야 합의안은 주 40시간을 초과해서 근무하는 주휴일 노동에 대해 연장노동수당과 휴일노동수당을 중복해서 지급하는 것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 40시간을 초과하는 휴일노동은 연장노동에도 포함되어 중복 가산수당을 지급해야 한다는 법원의 압도적인 판결과도 정면 배치되는 내용입니다. 5인 미만 사업장까지 건기법상 노동시간을 적용하지 못해 여전히 600여만 명의 노동자들은 충분한 보상도 받지 못한 채 장시간 과로로 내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건기법 적용을 받는 노동자와 그렇지 못한 노동자 간의 노동시장 양극화는 더욱 심화될 것입니다. 특별 연장 근로시간을 허용하고 탄력 근로제를 확대 적용하면 노동시간 단축의 효과가 반감될 것입니다. 공휴일을 일반 노동자에게 확대 적용하는 것은 그간 한국노총이 줄기차게 주장했던 것으로서 민간 부분 미조직 노동자에게 보편적 휴식권을 보장한다는 측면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공휴일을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에게까지 적용해야 의미가 더욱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여전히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에게는 그림의 떡일 수밖에 없으며 그 박탈감도 더 커질 것입니다.
운송 보건업을 제외한 특례업종 폐지와 존치업종에 대한 노동일간 11시간 연속 휴식권 보장은 여전히 법정 노동시간 사각지대 해소 측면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노선버스가 특례에서 제외된 것은 버스 노동자의 장시간 과로로부터 노동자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게 되었다는 측면에서 진일보한 내용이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노총은 국회가 5인 미만 사업장까지 근로기준법과 공휴일을 확대 적용하여 보다 많은 노동자들이 장시간 과로로부터 해방될 수 있게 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주 40시간을 초과하는 휴일 근무에 대해서도 연장 휴일 노동수당을 중복 지급해야 합니다. 그래야 장시간 과로 노동으로부터 노동자를 보호할 수 있고 장시간 노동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실노동시간 단축에 따른 중소 영세사업장 노동자 임금 손실에 대한 지원 대책도 마련돼야 할 것입니다. 한국노총은 오늘 오후 4시 긴급 회원조합 대표자 회의를 열어 국회 환노위 여야 합의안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하고 공식적인 입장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내일 한국노총은 2018년도 정기대의원대회를 개최합니다. 한국노총은 내일 대회에서 비정규직 조직화를 비롯한 조직 확대 방안에 대한 힘있는 결의를 할 것입니다. 진정한 노동존중사회 실현을 위해서는 보다 많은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에 가입해서 노동조합의 보호를 받을 때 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한국노총은 2018년도가 200만 한국노총 조합원 시대를 여는 원년이 되도록 조직 확대에 매진해 나갈 것입니다. 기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취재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